응. 자, 그럼 가보자. 경화여고 1학년, 자, 공통영어 2, 2과 본문 가봅니다. 자, 큰 제목이 이렇게 돼 있지, 얘들아. 그 쌤이 프린트하는 거, 필기해 준 거 프린트 해놨잖아요. 그죠? 그거 보면서 필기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내용에 집중하면서 따라오세요. 자, 큰 제목을 봐봐야 얘들아. 자, a creative idea. creative, 창의적인 아이디어다. 그지? 요게 동사인데 spark가 뭐야? 어, 불꽃이 팍 튀는 거야, 그지? 어, 그래서 불꽃을 막 점화하다, 우리, 저 불꽃놀이 같은 거 할 때, 불 요렇게 점화해가지고 불꽃놀이가 샥 시작되는 그런 걸 한번 연상해 보세요. 어, 연상해 보세요. A whole new field. Field는 여기서 분야란 뜻이야, 얘들아. 그럼 완전 whole이잖아, whole 전체. 에? 자, 완전 새로운 분야 이렇게 해석됩니다. A whole new field. 자, 그럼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완전 새로운 분야의 불꽃을 튀긴다 이 말이거든요. 어, 자, 출발, 시작을 알린다. 다른 단어로 바꾸면 요 정도 단어, trigger이란 단어 들어봤나? trigger, 유발시키다 이 말이거든. 촉발시키다. 그리고 inspire이란 단어도 있어요. 이거는 뭐지? 영감을 주다. 어, 완전 새로운 분야에 영감을 주는 거잖아요. 그지? 불꽃을 튀기다. 어. 자, 그런 그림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창의적인 아이디어, 새로운 분야. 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겠다. 그지? 자, 그리고 본문 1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책에는 본문 1 이렇게 안 적혀 있을 거예요. 그지? 그렇게 한번 임의로 적어봐라. 쌤이 그거 쓴다는 걸 깜빡했다. 요 단락을 본문 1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음. 자, 그리고 시작을 어떻게 하냐면 criminals로 시작하는데 범죄자들이야, 얘들아. 범죄자들은 never leave a crime scene은 범죄 현장이겠지. scene을 떠나지 않습니다. 결코 without leaving behind the traces. 자, leave behind 하면 뒤로 남겨두다 이거고 요거 한번 적어봐. leave without ing. 자, 여기서 without은 없이가 아니라 뒤에 동명사가 나오기 때문에 동작의 의미가 들어간다. 그래서 뭐뭐 하지 않고, 뭐뭐 하지 않고. 어, 그럼 leaving behind 하면 뒤로 남겨두다 이 말이거든. 뭐를? Traces는 흔적이야. Of their presence. 어이구, 산 넘어 산이네, 얘들아. Presence는 뜻이 뭘까요? 요거 한번 체크해보자. Present라고 쌤 적어놨지? Present가 형용사로 어떤 뜻이고? 자, 존재하는, 존재가 그 자리에 있는. 자, 그래서 뭐 참석한 이런 의미도 나옵니다. 음.
자, present가 뜻이 많아. 물론 명사로 선물이라는 뜻도 있고 있잖아. 자, 그럼 요 형용사 의미에서 나온 명사가 시훈아, presence야. 그럼 presence는 뜻이 뭐겠어? 어? 존재지. 어, 참석이라는 뜻도 되는데 존재야, 존재. 어. 자, 그럼 여기 흔적은 어떤 흔적입니까? Traces of their presence. 그들 존재의 흔적이겠지. 어, 그 범죄자가 요 현장에 있었다라는 그 흔적을 뭡니까? Without leaving behind. 뒤로 남겨두지 않고는 절대 그 범죄 현장을 떠나지 않는다 이 말이야. 다시 말하면 범죄자들은 반드시 자신들의 존재의 흔적을 남겨두고 범죄 현장을 떠납니다. 이 말이겠죠. 첫 문장. 어. 자, 그래서 the traces, 그 흔적들은 might be 아마 tiny. Tiny가 뭔가요? Very small. 어. 자, like hairs, 머리카락이라든가, 어, 머리카락처럼 매우 작을 수도 있고, 혹은 병렬이 보입니까? 요 주격보어 tiny랑 obvious가 병렬이거든요. 그래서 보다 obvious, 명백할 수도 있다, 분명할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이게 왜 중요하냐면 주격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자, 쌤 적어놨지? obviously 부사가 오면 절대 안 됩니다. 형용사 자리예요. 자, 어떻게 명백할 수 있어? Such as soil from their shoes. 자, 그들 신발에 묻은, 이렇게 해석해보자. From 그들 신발에 묻은 soil. 여기서 soil은 토양이 아니고 흙이야, 흙. 쌤이 위에 dirt라고 적어놨지. 어, dirt가 흙입니다. 흙이 묻으면 어떻게 돼? 더러워지지. 그래서 dirty가 더러운 뜻이 되잖아, 얘들아. 오케이? 자, 그래서 이러한 흔적들은 머리카락처럼 아주 작은 것일 수도 있고, 신발에 묻은 흙처럼 흙과 같은 아주 명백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장. 되겠나? 자, so detectives, 탐정들은, 형사들은 carefully collect all the possible evidence. Evidence 뭐예요? 그런 모든 가능한 증거제, 증거들을 신중하게 꼼꼼히 collect, 수집합니다. 그래야 범인을 찾을 수 있잖아요. 그지? 여기는 부사가 필요하지? 동사를 꾸며주는. 자, 그럼 모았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제 과학자들이 then analyze, analyze 많이 나오죠? Everything. 자, 모든 걸 분석하고 병렬 find some clues. Clues는 뭐야? 단서, 실마리. 예, 범죄 해결의 단서를 찾는다. 자, 그리고 우리 암기 문장인데 the clues. 그렇게 이제 단서, 실마리까지 나왔잖아. 그 단서가 are used to find. 자, 사용된다 to find 하기 위해서 이런 구조예요. Are used는 수동태고 to find는 부사 목적이야. 그지?
자, 이렇게 실마리들은 사용돼 뭐 하는데? To find the person. 자, 바로 그 사람을 찾는데 사용되죠. 어떤 사람? 자, who committed the crime. 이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찾는데 사용됩니다. 요거 잠깐 내려와 볼까? 요거 쌤 필기돼 있지? 그럼 여러분들 뜻만 적어봐. 자, 어떤 거라 그랬어요? Be used to 부정사 있잖아. 자, be used가 수동태고 뒤에 to 부정사는 to 부정사가 부사 목적으로 쓰인 거야. 자, 이러면 그래서 어떤 뜻이 나온다고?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그죠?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자, 밑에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완전 내막은 달라. 요때 be used to 할 때 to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동명사가 나오는 거야. 이거 많이 들어봤을 텐데 뜻은 뭐니? 뭐뭐 하는데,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자, 그럼 결론적으로 뭐와 뭐의 싸움입니까? 여기 to find 자리에 finding 이렇게 시험에 나올 수 있겠죠. 비교해 가지고요. 자, 실마리가 뭘 익숙한 거 아니잖아요. 그지? 실마리들이 사용된다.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찾는데 사용된다. 찾기 위해 사용된다. 구조 되겠습니까? 네, 짧은 문장인데 암기 문장 하면서 외워보자. 자, this process, 이러한 과정, 이 전체적인 과정을 is called, 이 전체적인 과정이 불린다. Forensic science, 쌤 적어놨죠? 범죄과학 수사라고 부릅니다. Forensic science. 자, 그래서 it은 앞에 나오는 forensic science를 가리키겠지, 아들아. 이 범죄과학 수사는 has evolved. Evolve는 뭐예요? 진화를 한 거니까 발전해 온 거죠. 그래서 이 evolve는 developed로 바꿔써도 무방합니다. 예. 자, 이 forensic science는 발전해 왔다. 하고 thanks to, 요 thanks to가 전치사라 그랬잖아. 뭐뭐 덕분에, 누구 덕분에, 뭐 덕분에 the contributions to many of researchers. 아, contribution 하면 기여란 뜻이야. 기여. 자, 예, 이것도 기억해 두세요. Contribute to A 하면 A에 기여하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contributions가 기여라는 명사입니다. Of 누구의 기여니 얘들아? 많은 연구자들의 기여들 덕분에 이 forensic science가 발전해 왔어요 하는 거지. 됐어? 자, 그 밑에 문장에 주어 동사 말해봐라 얘들아. 주어 누구? 주어는 one입니다. One. 동사는요? Was예요. 수일치 되겠냐? 예. One of는 뭐뭐 중에 하나니까 무조건 one이 주어인데 중요한 건 뒤에 이렇게 길게 주렁주렁 복수명사가 나옵니다. 복수명사들 중에 하나. 그리고 앞에는 the 최상급이 갖다 붙었지 또.
자모니. 정신 차리고. 그 뭐예요? 가장 중요한 사람들 중에 하나다, 그지? 자, 어디에? In the development란 말이 나오제. 자, 이러한 현대 forensic science의 발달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들 중에 하나가 였다. 자, 이제 사람이 나오죠. 프랜시스 글래스너 리라는 사람입니다. 여기 보이죠? 할머니 같은 사람, 이 사람. 그 사람으로부터 시작되었다. 자, 범죄과학 수사라는 용어가 등장했습니다. 그 시초가 되는 사람이 소개되면서 본문 1이 끝나요. 자, 본문 2로 가보자. 그럼 본문 1에서 소개했던 이 프랜시스 글래스너 리라는 사람은 자, was born 태어났는데 into a rich family. 자, 1878년 시카고에서 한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대요. 자, she became interested in 관심이 있는 거잖아요. 그지? became이란 말을 썼으니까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이렇게요. 자, medicine 의학 부분에, 그지? In at a young age. 자, 어린 나이에 의학 분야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 그래서 her dream, 그녀의 꿈은요, was 뭐였다? To attend Harvard Medical School. 자, 하버드 의료대학에 요 attend가 뭐겠어? 대학 입학하는 거지, 그지? Attend는 원래 참석하다 뜻인데 여기서는 입학하는 거예요. 그래서 enter란 단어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자, 하버드의 medical school에 입학하는 것이 그녀의 꿈이었는데, but 문제가 있죠. At that time, 그 당시에 the school, 이 하버드 school은요, did not accept women, 여자들은 받지 않았어요. 지금은 이해가 안 되지만 그때는 그랬었다, 그지? 자, 그래서 she 우리 그 중요한 구문이 연달아서 나오는데 일단 요거부터 정리하고 들어가 보자, 얘들아. 자, 일단 여기 보세요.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적어놨지, 쌤이? 이게 뜻이 뭘까요? Have no choice. Choice가 뭔데? 선택이 없는 거야. But to 부정사가 뒤에 나오거든, 요 구조에서는. 자, 요 but이 그러나 하지만이 아니라 뭐뭐를 제외하고 뜻이야. 그래서 to 부정사하는 걸 제외하고는 choice 선택이 없어요. 그럼 우리는 to 부정사 할 수밖에 없겠지. 뜻이 뭐라고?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최종적인 의미가 나옵니다. 자, 같은 표현이 이런 게 있어. Cannot help ing, cannot help but. 여긴 또 동사 원형이 오제. 각각 구조가 다 다르다, 그지? 자, 여기 의미는 다 같아요. Cannot help ing는 이때 help가 돕다가 아니라 우리 피하다란 단어 avoid라고 들어봤니? 여기서 help는 avoid의 뜻이야. Avoid가 동명사만 목적어 취하는 동사거든. 그래서 ing가 나오는 거고 ing 하는 걸 피할 수가 없지. 예, 그래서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Cannot help but 동사 원형. 역시 동사 원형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요.
있어야 되겠어? 정리했나? 자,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뜻이고. 자, 여기도 한번 봐봐. Not until A that B 이렇게 나오지. 자, 직역하면 뭡니까? Not until A니까 A 할 때까지는 아니다. 뭐가? That B의 상황이. 자, 그럼 어떻게 되냐? A 할 때까지는 B의 상황이 아니니까 다시 말하면 A를 하고서야 비로소 드디어 B 하다. 이런 뉘앙스를 우리에게 전달해요. 어. 네, A 하고서야 비로소 B 하다. 자, 이 구조를 이용해서 지금 두 문장 연달아 나오는데 둘 다 서술형으로 많이 나오는 그 구조들입니다. 그럼 한번 풀어가 볼까? 자, 여기 보세요. She had no choice but to get 나오지, 얘들아. But to 부정사 나오죠? 어, to 부정사 나온다는 거 그냥 시장으로 외우세요. 자, 그러면 그녀는 뭐 할 수밖에 없었어? To get married. Get married니까 결혼하다야. 결혼하다. 어, 결혼하는 거밖에는 할 수 없었어요. 이 말이야. 다르게 바꾸면 뭐야? She couldn't help getting married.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Cannot help ing니까 여기는 ing 구조가 옵니다. 이 정도는 알아두고 시험 치러 가세요. 자, 하버드 의과대학에 가고 싶어. 근데 여자를 아예 받질 않아, 이 학교가. 그래서 이제 모든 꿈을 접고 뭘 할 수밖에 없었다? <laughs> 결혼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상황. 예. 자, 결혼을 했는데, 자, 그 다음 문장에 뭐야? 자, 쌤이 이거 가르쳐줬잖아, 민서야, 그지? 이거 해석해봐. 결과물을 톡 토해내 보세요. It was not until she was in her 50s니까 몇 살? 50대가 되어 서야 비로소 that절했다 이 말이잖아요. 그지? 어, 50대가 되어서야 비로소 리는 was able to start a career in medicine. 자, medicine, 의학이야, 의학. 의학으로서의 커리어는 뭔데, 얘들아? 어, 직업도 있지만 경력이야. 의학 경력을 이렇게 해보자. 적어봐, 얘들아. Career in medicine이니까 뭐라고요? 의학 경력. 50대가 되어서야 비로소 그녀의 리는요, 어, 그녀의 의학 경력을 was able to start 시작할 수 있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 어, 이건 내일 영작 우리 쳐야 되니까 일요일 날. 자, 오늘 바로 내 걸로 만드세요. 자, 그리고 본문 3으로 가봅시다. 자, 집중력 괜찮지? 조금만 더 이어가 볼게. 자, 이렇게 우리 범죄 과학 수사의 시초인 리의 인생이 시작됩니다. 자, 리는 들었어, 근데. 뭐를 들었냐면 many interesting stories of real life crime. Crime이 뭐라고? 범죄. 아까 우리 그래서 범죄자를 뭐라 그랬더라, 얘들아? 한번 복습하는 겸 적어봐라. Criminal 그랬지. Criminals. 어, criminal 하면 범죄자예요. 음.
Crime은 범죄고요. 그럼 real life crime 이니까 뭐야? 실제 범죄라고 하면 돼. 아, from her friend, 친구로부터 실제 범죄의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자, 그리고 her friend하고 컴마 찍혔지? 어, 동격입니다. 친구 이름은 뭐예요? 아, 이름 왜 이리 어렵냐? 조지 버거스 마그레스가 <laughs> 매그리스. 자, 그녀의 친구인 조지로부터 실제 범죄 이야기들을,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어. 자, 친구 매그리스가 등장하는데 이 조지 매그리스는 he was a medical examiner. 자, 검사관이 아니라 얘들아, 검시관이 돼. 어, 검시관. 사람이 죽으면 그걸 이제 의학적으로 한번 들여다보는 검시관이었는데, 자, who부터 우리 갈로 가보자. 어떤 검시관이었냐면 who wanted to change, 바꾸고 싶어 했어. 되겠어? 뭐를요? The investigation system. 자, 수사 체계라고 합시다. 어, investigation이 수사요. 우리 FBI라고 들어봤지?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적을 필요는 없고 F, Federal, 연방, Bureau of, 요 I 보이지? FBI는 뭔지 알죠? FBI 요 I가 investigation이야. 그래서 연방 수사국이란 뜻입니다. 미국이 50개 주가 있지, 얘들아. 50개 주 각각 법이 조금 조금씩 다 다르거든. 근데 연방이라고 하면 이 50개 전체에 똑같이 적용되는 법이야. 그 법을 가지고서 조사하는 수사국이 FBI입니다. 어쨌든 investigation은 뭐라고요? 얘들아? 수사. 자, 그러면 우리 친구인 조지 매거리스는 어떤 사람이었다? 미국의 그 당시에 수사 체계를 바꾸고 싶어 했던 검시관이었어요. 친구 소개되겠나? 이 친구로부터 많은 범죄 이야기들을 들었어. 자, 그래서 this was because. 자, 이것은 왜냐하면 그러제. 자, 그럼 이것이 뭐야, 이것. 이 친구가 범죄 수사 체계를 바꾸고 싶어 했던 이유인 거야. 그 이유는 at that time, 그 당시에 people, 사람들, 어떤 사람들? 얘들아, 옛날에는 뭐 아무것도 갖춰진 게 없었겠지. 그래서 with no medical knowledge니까 이렇게 수식어 구제. 뭐가 없었어, 이 사람들은. 응? medical knowledge니까 의학 지식이 없는 사람들이야, 얘들아. 없는 사람들이 investigated and closed many death cases. 잘 따라와 보세요. 자, investigate가 뭐겠어, 그러면? 수사한 거야. 수사를 했고, and closed, 종결 짓다 이렇게 적어봐. closed, 종결 짓다.
수사하고 종결 지었다. 뭐를? Many death cases, 사망 사건을. 자, without ing, 아까 우리 했지? 뭐뭐 하지 않고, without examining, 검시하지 않고, 뭐를? The bodies, 몸을요. 그 사망자의 몸을 examining 하지 않고 있잖아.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고, 검시하지 않고 그 사망 사건을 조사하고 종결시켜 버린 거야. 얼마나 허점이 많았겠니, 그지? 어. 자, 그래서 이 사람이 친구인 매그레스가 빡쳐가지고 수사 체계를 다 바꾸고 싶어 했던 검시관이었다. 이렇게 소개가 나온 겁니다. 논리관계 되겠나요? 자, 그래서 he also, 그는 또한 had a pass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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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정이 있었어. 열정을 어려운 말로 우리 시험에 뭐라고 나오는지 아나? 모의고사에 enthusiasm이라고 합니다. 자, 좀 어렵지만, 이상한 말이지만 하나 들어놓자. enthusiasm. 이게 열정이란 뜻이 돼. 자, 그럼 우리 리의 친구인 검시관인 이 사람은 열정도 가지고 있었는데 어떤 열정 가지고 있었니, 얘들아? For educating, educate는 교육시키다예요. 자, 누구를? Medical students in legal medicine. 좀 적어놨지? 법, legal은 법이니까 얘들아. 법의학 분야에 있는 의료, 의과 학생들을 뭐하는? Educating. 교육시키고자 하는 그런 passion, 열정을 가지고 있었다고요. 자, 매그리스의 passion이 sparked 또 나오죠, 여기. Spark가 아까 우리 제목에 나왔었잖아. 불꽃을 팍 튀기다. 그래서 그거랑 거의 똑같은 단어가 요 단어가 있어. Ignite. 불꽃을 튀기다. 점화하다 이런 말이야. 점화시켰다. 리의 interest in legal medicine. 자, 리의 법의학에 대한 interest 뭡니까? 관심. 관심에 불꽃을 일으켰다 이 말이야. 점화시켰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뭔가 시작되겠다, 그지? 자, 본문 4까지만 조금 더 가봅시다. 자, 요거는 필기 먼저 한번 보고 가볼게. 요 두 단어 보세요. Devote하고 dedicate. 자, 헌신하다 이 말이거든. 목적어 A를 to ing 하는데 헌신하다, 전념하다 이 말이에요. A를 to ing 하는데 헌신하다, 바치다, 전념하다. 되겠나? 요게 to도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동명사가 오고 to 부정사가 오지 않는다는 게 또 문법적으로 체크할 부분. A를 to ing 하는데 바치다, 헌신하다, 전념하다. 자, 그 요 두 단어 보세요. Adapt가 있고 adopt가 있지, 얘들아. 자, 불러봐라. Adapt는 뜻이 뭐예요?
뭐라고? 인정? 인정하는 거라고? 어, 아니요. 이건 적응하다요. 적응하다. Adapt는 보통 전치사 to랑 같이 쓰이긴 하는데 adapt to 하면 어디 어디에 적응하다. 일단은 적응하다라고 적으세요. 적응하다. 음. 그럼 adopt는 뭐겠니, 얘들아? 이거 두 개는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어휘 문제로 많이 나오는데 완전 다른 단어야. 자, adopt는 뭔가를 채택하는 거야. 선택, 채택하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런 뜻도 있습니다. 입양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내가 자연적으로 낳은 아이가 아니라 선택한 아이야. 입양하다. 정리되겠나? 자, 그래도 못 외우겠다 하면은 여기 쌤이 형광펜 안 했죠? OPT에 뭐가 떠오를까요? 자, 옵션입니다. 옵션. 옵션이란 말 들어봤죠? 이거는 선택이야, 얘들아. 내가 차를 사러 가는데 기본 사항들이 있고 썬루프 이런 것들은 옵션으로 단다 얘기하잖아요. 그지? 예. 그 정도면 외울 수 있겠죠? 자, 그럼 본문 다시 가본다. 본문 4. 여기까지만 하고 좀 끊어가자, 얘들아. 자, 리는 started studying legal medicine. 이 법의학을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뭐 함으로써. 대학은 못 갔다, 그지? 안 받아주니까, 여자를. 자, 근데 공부를 했어. By reading, 뭐 함으로써? 뭐 함으로써제? By reading books and speaking with experts. 자, 두 가지를 했네, 병렬 구조. 책을 읽고 또 experts는 누굽니까? 어, 전문가들과 함께 대화를 나눔으로써 법의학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예. She believed that medical examiner systems would be adopted. 요거야, 얘들아. 자, 일단은 앞에 believed랑 would랑 무슨 일치? 무슨 일치? 시제 일치. 과거니까 will be가 아니라 would be고, 자, adopt가 나왔죠. 선택하다 그랬지. 근데 수동태입니다. Would be adopted. 자, 주어가 누군데? 어? Medical Examiner System이니까 검시관 체계다, 그지? 다시 가보자. 그녀는 믿었다. 뭐를 믿었어요? that절의 내용을 믿었지. 뭐? 검시관 체계가 would be adopted. 뭐 될 거라고? 채택될 거라고. 해석되겠나? 어, 채택돼야 되겠죠. 근데 어떻게 해요? More widely, 보다 널리. Across the country는 어떤 느낌을 줄까요? Across는 가로질러 이런 뜻이고 the country는 나라제. 우리나라. The country, 우리나라 전체를 가로질러니까 across the country를 짧게 말하면 뭘까요? 전 국적으로 이 말이야. 전국적으로. 자, 그녀가 믿은 건 뭡니까? 검시관 체계가 보다 더 널리 전국적으로 채택될 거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공부를 한 거지. 자, 그리고 furthermore 나옵니다. 암기 문장이네. 뿐만 아니라 she wanted to see. 자, 이게 왜 암기 문장이 생각해봐. Wanted to see 할 때 이 see가 지각 동사거든, 얘들아. 자, 그래서 more young medical students가 뭐다? 목적어입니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요 trained가 목적격 보어 되겠습니다. 자, 지각 동사는 우리 알고 있잖아요. 그지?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지각하다. 동사 원형이나 ing를 목적 보어로 취하는데 지금 우리 눈에 누가 보여? Trained가 보인다. 그죠? 그럼 여기서 trained는 뭘까요? 과거분사 PP입니다. 즉, 그래서 목적어와의 관계가 능동이 아니라 뭐다? 수동이다라는 말이야. 자, 그럼 train은 무슨 뜻인데? 훈련시키다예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좀 쉬자. 조금만 더 힘을 내. 그러면 furthermore 뿐만 아니라 그녀는 wanted to see 보고 싶었어. 누가 뭐 하는 걸 보고 싶었니? 목적어가 목적 보어 하는 걸 보고 싶었잖아. 누가? 더 많은 어린 의학생들이. Trained니까 뭐야? 훈련하는 게 아니라 훈련 시키는 게 아니라 훈련 시킨 걸 받는 걸 보고 싶었다고요. 그래서 trained가 쓰인 거야. 자, 어디서? In legal medicine, 법의학에서. 그죠? 법의학에서 훈련 받는 걸 눈으로 보고 싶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음 문장에 she decided to devote 나오죠, 여기에. 그녀는 뭐 하기로 결심했어? Devote. 바치기로 결심했어. 뭐를요? The rest of her life. 우리말로 하면 두 글자. 여생. 여생이란 말 들어봤나? 여자가 한자로 남을 여자거든. 남은 인생이야. 즉 여기서 the rest는 나머지입니다. 그녀의 남은 인생을. 자, 여기 봐봐. To developing이라고 나오지? To ing 하는데 요 to가 전치사대. 자, 그녀의 남은 여생을 뭐 하는데 바치기로 결심했다? Developing this field. 이 분야를 발달시키는데 바치기로 결심했어. 해석되겠나? 예, 여기까지 두 문장. 자, 그래서 1931년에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이제 설득을 해야 돼. She persuaded. 이것도 오형식입니다. 자, 가보자. Persuaded 동사, Harvard University 목적어. 자기를 여자라고 안 받아줬던 하버드에 찾아가가지고. 자, 여기 목적 보어입니다, 얘들아. To use, to 부정사 왔죠? 자, to use her fortune, fortune이라고 나오는데 이 fortune이 재산이야, 재산. 그래서 wealth라고 쌤 바꿔놨지. 예. 운이란 뜻이 아니라 그녀의 재산을 사용해 주세요라고 설득했어요. 어디에? To make a new branch of study. 새로운 요 branch가 뭐겠노? 분야라니까, 얘들아. 그럼 분야라고 했을 때 우리 앞에 뭐가 나왔지? 단어? field가 나왔잖아. 여기서 branch는 field랑 바꿔 쓸 수 있겠지. 어. 자, 그 분야가 바로 뭐다? 그 분야가 바로 legal medicine, 법의학이라니까. 자, 그래서 1931년에 이런 것들은 연도 내용 일치 물어보니까 잘 정리하더라. 1931년에 그녀는 하버드 대학을 설득했어요. 뭐 해달라고? 그녀의 재산을 사용해서 새로운 연구 분야를 만들어 달라고 설득했습니다. 그게 바로 뭐라고요? 법, 의학 분야. 자, she also helped set up. 자, help는 이렇게 to 부정사를 생략하고 목적어 취할 수 있다 그랬지? 자, 또 어떤 도움을 줬다? Set up a library. 어떤 도서관? With rare books and documents. rare란 단어가 뭐야? 어, 희귀한 책과 document, 연구 서류가 있는 도서관을 set up, 설립하는 것도 도왔다. 어, set up은 도서관을 설립하는 거니까 우리 설립하다 할 때 쓸 수 있는 단어가 뭐가 있겠어? Establish. 들어봤죠? 아니면 그냥 쉽게 건물 짓는 거니까 build란 단어 쓸 수 있겠죠. 여기 set up은 그지? 음. 자, 그래서 리가 법의학에 관심 가지게 됐고 이제 실제로 학생들이 법의학에서 훈련받는 것도 보고 싶어서 하버드 대학을 찾아가서 내 재산을 다 줄 테니까 이 법의학 분야 학과를 만들어 주세요라고 하는 장면까지 왔다, 그지? 예, 여기서 한번 끊어가 봅시다. 본문 4까지.